반갑습니다. 차트 분석남입니다. 요즘과 같은 조정장에서 그저 힘없이 하락하는 종목과 소리 소문 없이 칼을 갈며 재상승의 힘을 모으고 있는 종목의 옥석은 어떻게 구별할 수 있는지 그 차이를 알아보고, 그렇다면 칼을 갈고 있는 종목의 재매수를 노릴 만한 명품 자리는 어떻게 예상하고 매매 대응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유용한 주제로 강의 준비하였습니다. 자, 차트 보시겠습니다. 이미 큰 상승 또는 하락을 할 것이다 라는 답을 알고 있으면 편향적인 사고를 하게 되므로 종목명을 우선 가렸으며, 본 영상은 이십이 년 구월에 제작하였지만 이십이 년 팔월 이십사일 차트 이후는 삭제하였습니다. 오늘은 추세선을 긋고 위의 주제로 해석하는 데 염두할 예정으로 어떠한 보조지표도 포함하지 않았습니다. 이 차트를 보게 된다면 대체적으로 그 첫인상은 강한 전고점이 존재하며 비교적 상승 추세를 이어온 점은 높이 보지만 직전의 고점 근처에 다다랐기 때문에 지금 매수 자리로서는 부담스럽다는 의미가 강할 것입니다. 하지만 사람의 심리는 직전 고점과 현재의 위치만을 상대적으로 비교해서 비슷하다면 비싸다, 많이 아래에 있다면 싸다라는 단순하고도 왜곡될 수 있는 해석만을 안겨줄 수 있으므로 절대 신뢰해서는 안되며, 차트 해석상에서 이 심리를 배제하기 위해서는 꼭 추세선을 그어가며 해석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추세선은 그 목적에 따라서 다양한 긋는 방법이 있으며 오늘 영상도 그중 한 가지 또는 그들의 조합이라는 점 참조 바라며, 화면과 같은 차트라면 먼저 가장 강한 거래량이 동반되며 마지막 불꽃을 태운 좌측 고점의 캔들 몸통상의 고점을 시작으로 현재 캔들이 위치한 잔파동의 고점이 아닌 최근의 두드러지는 잔파동상 캔들 고점을 긋습니다. 현재 파동 고점이 아닌 직전 파동의 캔들 고점을 긋는 것은 현재 파동이 상승 추세에 있는 파동인가 여전한 하락 추세상에 있는 파동인가를 먼저 구별하기 위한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 현재가 파동상 최소한 오른쪽 또는 위로 나아가고 있는 배와 같은 모습으로 긍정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것인지 일 차 필터링에 합격을 주기 위한 용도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불합격인 종목도 보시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시는 종목은 가장 강했던 큰 파동 간의 고점을 끈 붉은색 저항 라인과 현재 파동을 비교해 보아도 또한 직전의 강한 고점과 현재의 직전 잔파동 고점 간에 끈 하늘색의 저항 라인에 모두 대입해 보아도 현재의 캔들 또는 파동은 이 라인들 아래에서 머리도 못 든 채 맥없는 모습이 확인됩니다. 추가 분석의 매력이 없는 종목이라고 하겠습니다. 다시 직전의 종목 보시면 확실히 뱃머리를 든 채 강하게 나아가는 중이라는 형태가 확인이 됩니다. 추가 분석을 할 만한 가치가 있는 종목이라는 뜻입니다.
처음 차트 다시 보시면 유월 구일에 강한 거래량이 실린 고점을 시작으로 사월 이십일 다음 고점까지 이 두 점을 기준으로 라인을 그었는데 현재의 파동을 보시면 이 저항의 의미가 강한 라인 위를 돌파한 뒤에 지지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일단 상승세의 의지가 있다까지의 해석이 가능한 상황으로 다음 분석을 위해서는 저점 지지 라인들을 살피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우선 저가 라인의 추세선을 그어야 하는데 화면 보시듯이 잔파동 간의 저점을 확인 후에 선을 이어주면 되는데 이 라인이 아주 안정적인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 하늘색의 저항 라인을 돌파했거나 눌린 후에는 다시 이 저항 라인을 지지해 주었다면 그 지점에서 가로선을 그어줍니다. 이 종목은 돌파부터 지지까지 모두 존재하며 그 지점의 높이가 거의 일치함을 알 수 있으므로 지지와 재돌파를 한 자리에 가로선을 그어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직전의 캔들이 움직이는 파동을 대략적으로 그려볼 때 돌파와 지지가 있는 경계선상인 이 자리에 그어주는데 자세히 말씀드리면 이 저항선을 돌파하기 전의 구역을 크게 보시면 잔파동 간에도 마치 이 층의 단독주택에서 일 층과 이 층의 경계로 보이는 평행선이 보이는 경우가 많은데 이 또한 꽤나 신뢰성이 있는 기준 라인이 되므로 그어놓습니다. 지금까지의 과정을 종합하면 위의 하늘색은 큰 추세의 저항 라인으로 이것을 현재의 파동이 위에 위치한다면 상승의 의지가 있는 것으로 추가적인 지지라인 분석을 가능케 하며 그 아래에 위치한 라인은 모두 지지의 무게를 실어 주어서 그 안정세를 파악하고 매수를 노릴 만한 좋은 자리를 예상하기 위한 분석을 위한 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종목의 차트는 이 모든 선이 이 한 곳에 중첩이 되어 있으며 현 캔들이 모두 이 지지라인의 위에 살짝 걸쳐져 있는 강력한 지지라인 위에 올라타 있는 상태로 이 지점을 훼손시키지는 않고 방향을 위로 잡는다면 차후 강력하게 우상향으로 뻗어갈 확률이 크며 정반대로 이 라인의 아래로 방향을 돌리게 된다면 이 모든 선은 강력한 저항으로 돌변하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되돌리기 무척이나 힘든 하락세가 될 확률이 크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자리는 아래에 깔린 강력한 지지선들의 힘을 믿고 빠른 예측 매수로서도 훌륭하며 하루 이틀 더 추세를 관찰하면서 방향성에 확신을 가진 후 매수를 고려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 이틀이 경과하니 역시나 아래보다는 위로 향하는 모습에서 상승세의 의지를 재확인하였으며 매수 후에는 이 라인들 아래로 흘러내린다면 즉각 손절하겠다는 계획하에 매수를 가정하고 주가 흐름 살펴보겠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이 같은 지지라인이 동시다발적으로 중첩한다는 것은 그만큼 강한 지지의 힘이 응축된 자리라는 것에 큰 점수를 줄 수 있겠으며 결과 역시 더할 나위 없이 훌륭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저항 라인을 긋고 이를 돌파하는 종목이 보였을 때 관심을 둘 가치가 있는 종목 선별 방법과 의미 있는 저가 지지 라인들이란 무엇이며 또 이 지지 라인들이 중첩된 시너지를 활용하여 강력한 지지가 예상되는 자리에서 매수를 계획하는 과정을 심도 있게 알아보았습니다. 이와 같은 매매 패턴은 듣기만 한다고 절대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직접 여러 종목에 대입하여 그어 보시면서 매매도 여러 차례 하시면서 숙달시켜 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신다면 좋아요와 함께 신규 시청자분께서도 구독과 알람까지 해주셔서 다른 영상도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만 줄이겠습니다. 지금까지 차트 분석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